다음 날 의국 씨 큼지막한 고구마 박스를 싣고
아니야, 다 겠어.
통닭.
아내의 외출을 배웅한다.
어머니, 할머니는 거기서 잘 적응하신대요?
어머니가요, 좀 싸납대요. <laughs> 말 잘 안 듣는데. 잘 안 따라한다고.
응.
처음에는 그렇게 얘기하더니만 다음에는 괜찮다고 그랬어.
응.
이제 요새 또 물어봤더니 잘 안 하신다고. 막 이게 뭐 하는 거야? 뭐 이러니까 <laughs> 갑자기.
시어머니가 다니는 복지센터에 왔다. 이곳에 다닌 지는 반년 정도. 그런데 한동안 와보질 못했다.
안녕하세요. 아니야, 고구마요. 아, 저도 늦었죠.
애순 씨 먼저 사무실부터 찾는다.
이정모 어르신들 아예 토요일 날 들어가시라고. 이거.
선생님에게 부탁받은 천연 염색 스카프도 몇 장 준비해왔다.
색은 거의
예, 어르신들 이거 너무 이쁘다.
여기 더 있네.
어르신들 오늘 선물 드리려고 이거랑.
마침 반별 장기자랑의 시간. 어머니의 반은 한국 무용을 한단다. 밖에서 지켜보는 애순 씨. 듣던 대로 참 힘든 학생이다. 아무래도 이쯤에서 나서야겠다. 눈도 밝으시지. 한눈에 알아보신 어머니.
어머니 내가 보니까 어머니 이거 잘하네. 이거 더 선생님 말씀 드려야지.
아이고,
응?
아이고.
맞습니다.
어르신 프로그램 한번 보시다 가세요.
이거요?
네, 미술.
이거 어머니가 하신 거예요?
아이고.
잘 그리셨네. 어머니, 이거 어머니가 그렸다면서, 이거. 어머니가? 이야, 어머니 잘하시네.
아이고.
여기는 잘 썼, 나싱해가 뭐야, 나싱해. 나상해. 나상해라고 써있어. 나상해. <laughs> 글씨 연습 다시 해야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잘 쓰시네. 어머니 참 잘했어요. 어머니 참 잘했어.
<laughs> 아이고.
잘했네. 우리 어머니 잘하네.
다시 아이를 맡긴 학부모의 심정.
자, 어머니 이제 나랑 집에 가. 응? 집에 가시자고. 예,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세요? 선생님 잘 부탁합니다.
네. 아,
아이고, 선생님 얼마나 고생하세요.
야, 이게 우리 며느리여, 너 아니?
몰라, 너가 뭐야, 선생님한테.
<laughs> 아이고, 아파.
선생님한테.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야지, 너가.
아이고,
처음에는 문 앞에 서서 소리만 지르셨다는데
잘했어요.
아이고, 아파.
어머니 계세요.
그래도 이만하면 잘 적응하시는 것 같다. 와서 보니 한결 안심이 된다.
할머니, 이거 내가 상 타온 거예요.
응? 응.
할머니, 이거 읽어보셔.
에,
이거 읽어보셔.
에.
읽어보셔, 이거.
최우수상.
네, 얼마요? 이게요, 50만 원이요, 50만 원.
예.
네, 상금 받았어요.
50만 원. 상에.
네. 네, 이걸로 맛있는 거 사줄게.
어디서 샀어? 어디서 샀어?
이거?
예.
이거 여기 봐, 여기 농림축산식품부하고, 예.
농림부상. 상금을 얼마나 탔어?
여기 상금.
50만 원?
예.
<laughs> 아이고, 잘했다.
잘했죠?
그래요.
예.
예.
할머니가 그동안 이렇게 살아온 얘기를 내가 그냥 귀담아 들었던 거, 뭐 이렇게 주워 들었던 거 이런 거 해서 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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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머니 덕으로 내가 했는데,
예.
너 한번 읽어봐라. 그거. 할머니 잘 들으시니.
할머니 잘 들려?
잘했어. 그래요.
내장이요, 내장.
할머니가 일군 동백숲, 그로 인한 3대 농부 집안의 이야기.
내장. 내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예.
우리 할머니는 한때 오토바이를 몰고 다니는 소문난 지역 유명 인사다. 이름하여 오토바이 타는 할머니. 서천장날, 장항장날. 때론 수시로 하얀 헬멧을 쓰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지금이야 운전하는 할머니들도 계시지만 30여 년 전에 오토바이로 동네 구석구석을 누비고 다니는 여인이 있었다는 것을 상상해본다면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하겠다. 땅을 모아 농민학교를 세워 배고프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농사를 가르치는 게 평생 꿈이셨다며 할머니는 이런 할아버지의 꿈에 반해 두말하지 않고 혼인을 약속했다고 하셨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농민 교육을 위한 터전을 일평생 마련해 오시면서 뜻을 같이 하는 자가 가족이고 형제이다라는 말씀을 자녀들에게 수도 없이 하셨다고 한다.
빈손으로 월남한 할아버지와 용감하게 결혼한 할머니. 맨손으로 한 뼘씩 땅을 일구고 집안을 꾸려왔다.
할머니가 타고 다니시던 오토바이는 이제 나의 애마가 되었다. 비록 구순의 나이로 더 이상 오토바이를 타실 수는 없지만 온 산과 들을 휘젓고 다니시던 여장군의 기세는 아직도 여전하시다.
뭐, 잘 썼다, 헌선아.
끝! <laughs>
이야, 너 어떻게 문장력이 어디 있냐?
아유,
잘 썼나?
뿌듯하고 기특한 아들이다.
문장력이 좋네.
할머니 어때요? 들어보니까.
말할 수 없지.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럼
왜요? 왜? 뭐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고생한 생각을 하면,
생각나요?
그럼.
그래요? 생각나시는구나.
힘든 일은 지워지지가 않는구나.
이 나오던데?
마음이 울컥해진다.
아이고,
어머니, 근데 왜 그렇게 아버지 말에 순종하셨어요?
아버지 하는 일이 너무 근실이요.
예. 어머니가 아버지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머니가 열심히 그냥 하여튼 평생을 바치신 분이요.
그럼 그랬지.
예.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나도 할아버지 말 한마디 앵겨보도 않고 좀 어겨보도 않고 할아버지가 말하면 한마디도 내가 거역도 않고 그저 허라는 대로 했고, 근데 그냥.
자신의 인생은 아예 없다는 듯 어머닌 그렇게 사셨다. 혹독한 바람에도 푸르게 살고 붉은 꽃을 피우는 나무. 겨울은 동백의 계절이다.
정리해놓고.
오늘따라 장본 물건이 많다. 잔치라도 벌일 셈인지.
맛있는 밥 해드릴 거예요. 엄청나게 맛있는 밥.
오늘 무슨 날인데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세요?
동네 분들하고 밥 나눠 먹고요.
네.
또 좋은 공연 보는 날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마을 사람들이 모여 문화 프로그램을 즐기는 날. 그렇다고 밥까지 준비할 건 없는데
힘든데 그 마음에 남는 마음이 좋으려면 반드시 먹거리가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먹는 게 남는다고 그러잖아요. 청국장이 더 있어야 되나? 이 정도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뜨끈한 국물로는 냉이 잔뜩 넣은 청국장이 끓고 있고 여기에 갖은 채소 곁들인 비빔밥을 준비했다. 손님 많은 날 풍성하게 먹을 수 있는 완벽한 메뉴. 며느리 유진 씨도 손을 거둔다. 맛있는 비빔밥 한 그릇. 그렇게 한 끼를 나누고 별채에 있는 마을 사랑방으로 자리를 옮긴다.
뭐요? 나도 좀.
올해 네 번째 열리는 마을의 작은 음악회. 의국 씨 부부의 특별한 청에 연주자들도 기꺼이 와줬다. 어르신들도 힘껏 박수를 보낸다.
하나, 둘, 셋.
사실 이런 기회 자체가 흔치 않죠. 근데 특히 이전에는 옛날 민요나 동요 같은 걸 연주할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는 정말로 할머니들께서 다 아시는 노래인데다가 또 추억을 되새기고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그런 걸 통해서 아직 세월을 오래 살진 않았지만 네, 그래도 그런 걸 들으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할머니들을 위해서 연주를 또 해드릴 수 있다는 게 할머니들이 공연장을 찾기는 쉽지 않으시잖아요.
멀리서 와준 연주자와 귀 기울여 들어준 청중. 모두에게 멋진 밤이었다.
솔직히 처음 할 때는 좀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그냥 앉아 있어야 되니까 앉아 있는 거다 하시더니 두 번째 다르고 세 번째 달랐는데 오늘은 정말 제가 하나하나 표정을 봤는데 정말 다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뭐랄까 이런 영혼의 감동 같은 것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 날 새벽. 시어머니도 아직 곤히 잠들어 있다. 그런데 외출 준비를 하는 애순 씨. 길가엔 아직 어둠이 짙은데. 어린이집에 있는 애순 씨의 사무실. 이 새벽에 여긴 웬일일까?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대화 훈련법 발표반입니다.
동영상 강의에 초집중 자세. 그렇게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다.
잠이 좀 부족하긴 하죠. 근데 이 시간이 아니면 제가 또 제 자신한테 쓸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낮에는 또 가족들도 있고 일도 있고 또 특히 어머니는 늘 제가 눈에서 띄면 안 되거든요. 어머니가 계신 한은 제가 계속 따라다녀야 어머니 이렇게 할 수 있고.
일 욕심 많기로는 시어머니 못지않다.
아, 진짜. 해 뜨는 거고 아직도 저렇게 달이 떠 있고 단풍 있고.
기분 좋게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아니,
다시 가족을 위한 일상으로 돌아왔다.
그런데 콜린, 뭔가 답답한 표정이다.
And throwing up last night. So I was just wondering if you have medicine.
우리 집은 약 안 먹어요. 약 없어요. 체했나?
집에 약을 두지 않는다는 애순 씨.
Yeah, it's doing better now, but I had lots of gas, like burping.
심하게 탈이 난 모양이다.
And
그런데 애순 씨, 할 수 있는 게 없다.